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에서 3천만원대 주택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아주 놀랍습니다. 제주도 최저가 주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저렴한 물건인데요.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1 채팅을 통해서 영상에 소개된 물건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창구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고마운 분들 등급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국제공항을 기준으로 오른편으로 위치해서 2도 1동과 1도 2동, 2도 2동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별이 내리는 숲, 왼쪽으로는 제주시청, 가까이로는 경찰서가 이렇게 가까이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생활 편의시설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탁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 삼성혈, 제주민속자연사박물관 사이사이에 많은 음식점들과 공원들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2도 1, 2주공 위치하고 있고요. 자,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가령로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크고 작은 건물들, 빌라들, 나홀로 아파트들 이런 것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주차 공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빡빡한 느낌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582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동강로에 위치한 2도 2동 3호주택 다세대 빌라 물건입니다. 대지권은 10평, 건물은 17평, 감정가는 1억 1,500에서 지금 현재 3,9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금액이죠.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3호주택을 보시면 1, 2, 3층으로 되어 있고요. 연식은 이제 조금 오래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소유권 보존 등기일은 2000년 25년 됐습니다. 301호 벽돌조 구조로 되어 있고요. 17평, 대지권은 10평 정도 가지고 있다. 제주 동부경찰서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부근은 공공시설, 공동주택, 단독주택, 중소규모 점포 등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제방교통상황은 양호, 북서측으로 폭 약 6m 내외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앞쪽으로 지금 이제 차량이나 주차 공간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길거리 주차를 당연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 아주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나가는 통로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차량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교행이 가능하고 이럴 텐데 한쪽으로 주차 공간을 거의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차 관련된 부분들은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101호, 2호 이렇게 1호 라인, 2호 라인으로 쭉 3층까지 올라와서 자, 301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쭉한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보일러실이 희한하게 우리 쪽으로 두 개가 붙어 있어요. 302호 보일러실도 이쪽인가요? 자, 어쨌든 되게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복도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게 보일러실 들어가는 아마 그 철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임차인 현황 있습니다. 21년에 지금 전입하신 분이 있는데 근저당이 17년 근저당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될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권리 분석상으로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3천만 원대 주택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최근 실거래가는 아니지만 과거의 실거래가가 굉장히 좀 높았다라는 게 조금 충격적이긴 하네요. 뭐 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샤시나 이런 것들로 수리가 한 번도 안 됐다라는 거는 또 하나의 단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한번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풀버전 영상에서 예상 입찰가, 시세 이런 것들 같이 알아보고 있으니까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풀버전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